안면거상 후 통증 호소, 재수술, 또 흉터 수술, 3번 수술 후도 통증이 지속해서 너무 힘들어요. 이제야 신경과 쪽으로 다녀요. 비정형 신경통약을 먹는데 통증이 있습니다. 어떻게 통증이 없으면 살 것 같아요. 힘드시죠? 우리도 몰라요. 이 비정형 통증이라는 거는 정말 몰라요. 원인도 몰라요. 근데 믿으세요. 시간이 지나면 나빠지진 않더라고요. 제가 경험한 모든 환자들, 시간이 지나면 점점 약해지면서 좋아지더라고요. 특히나 뼈가 문제가 생겨서 구조가 잘못돼서 아픈 거는 안 없어져요. 근데 연부 조직이 다쳐서 아픈 거는요, 대부분 약해지거나 줄어들지 더 심해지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프다고 또 수술을 하고 또 수술하고 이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, 지금 어쨌든 신경과 다니시면서 그 통증에 대해서 치료를 받고 있으니까 약 드시면서 조금은 여유 가지고, 하루아침에 좋아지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어느 날부턴가 서서히 좋아지고 있는 걸 느끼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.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분, 지금은 그 친구가 이제 개명도 하고 온라인 세계에서 사라져서 안 보이지만 TV에도 나오고 온라인 카페에서 모금 운동도 있고 막 했던 그런 친구가 있어요. 방송에서 나올 때는 막 그 통증 때문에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마취 주사죠. 맞으러 다닐 정도로 너무 통증이 심했던 친구였어요. 진짜 몇 년을 고생해서 너무 아프니까 식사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살도 30kg 초반대였나 그래가지고 처음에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무슨 해골 같은 얼굴을 하고 와서. 근데 그 친구가 한 3년 정도 제가 지켜봤거든요. 근데 그 친구 지금은 아프지 않대요. 물론 그동안에 뭐 하기도 했고 뭘 하기도 했고 본인도 노력했고 그랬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점점 사라져서 지금은 아프지 않대요. 그런 시간들, 다시 말하면 우리가 몸을 수술을 반복하면서 자꾸 건드려서 아픈 게 더 많지, 가만히 내비두면 하나님이 몸을 좀 그렇게 잘 만들어 놓으셔서 그런 통증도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. 그걸 믿으세요. 의사들도 이 비정형 통증에 대해서는 사실 아는 게 많이 없어요. 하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좋아지면 좋아졌지 더 나빠지는 경우는 저는 보지는 못했어요.